그 노래 부르는 게 쉽지가 않네. 내가 이제 막 소리를 바꾸려고 이렇게 막 그러니까 노래 연습도 하고 이렇게 했는데 그 쌤이랑 이제 얘기를 하다가 경고한 게 있는 거야. 경고한 게 있는 거야. 이거 편집. 간과한 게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뮤지컬 할 때 그 소리랑 가요할 때 소리가 정말 다르거든. 근데 가요할 때 그 소리를 이제 못한 거야. 그래서 어? 큰일 났다. 진짜. 그래서 일주일 동안 와 진짜 열심히 했는데 그 소리를 좀 바꾸려고. 왜냐면 부산에서 또 이제 그 노트르담 드 파리를 하고 나서 소리를 또 바꾸려고 이렇게 대단히 노력을 했는데 아무튼 so 로맨틱한 <laughs> so 로맨틱한 분위기에 이렇게 또 노래를 할 수 있게 만들어준 우리 예신이들 너무너무 고맙고, 그리고 혹시나 또 모르는 우리 또 애기가 있을까봐 설명을 하자면 오늘 결혼식은 이제 2022년 화이트데이 설명을 하는 거예요. 2022년 화이트데이 고백에서부터 시작이 됐고, 그리고 오늘 약간 또 오늘도 정말 진하게 우리 애기들한테, 예신이들한테 고백을 하고 싶어요. 사랑해. 근데 정말 그 사랑해라는 단어를 대체할 수 있는 게 없다. 진짜. 사랑해라는 말을 대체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은데, 이어서 또 내 마음을 담은 노래를 준비를 했는데 늘 따뜻한 눈빛으로 그리고 나를 바라봐 주는 그런 눈빛을 생각해서 부르게 된 곡이고, 또 우리 예준이들을 바라보는 나의 마음, 눈빛이라고 알아줬으면 좋겠는 그런 곡이야. 바라봐줘요. 들려줄게.